한국 뉴스를 읽다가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사건이 있어서 별로 그 내용이 달갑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건이 전 국민의 관심을 받아야 할 그런 사건인가 좀 의문이 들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뉴스가 업데이트 되는 것을 보면서 조금 그 사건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27살의 여자가 남자 행색을 하면서 사기를 치고 자신보다 15살이나 많은 유명 펜싱 선수를 속여 결혼까지 하고, 그 보도 내용을 읽자면 혼란스러워서 사건이 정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무엇이 어떻다는 건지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원래 여자였다가 또 남자라고 했다가 또 성전환 수술을 받았다고 했다가 또 뭐 그렇지 않다고 했다가 자신을 재벌 3세라고 했다가 승마 선수라고 했다가 어느 유명 IT 기업의 임원이라고 했다가 한국말이 서툰 재외동포인 척 했다가 도대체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조차 모를 정도로 혼란스럽습니다. 그런 거짓에 또 넘어갑니다. 사람들이 또 속아 넘어갑니다. 허영으로 부풀려져 있어서 쉽게 속아 넘어갑니다. 속이는 자가 원천적으로는 나쁘지요. 악하지요. 하지만 또 쉽게 속아 넘어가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 역시 반성하고 뒤돌아봐야 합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도덕적인 절대 기준이 상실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의 절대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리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성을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바꿔도 아무 문제 없다고, 그게 진실된 너의 모습이라고 오히려 그렇게 격려하는 시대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절대화하고 자신의 느낌, 자신의 기분을 절대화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기준을 상대화하는 시대입니다. 미국의 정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때로 한국 정치도 그렇고 미국 정치의 여러 가지 사건들과 일들의 그런 뉴스를 보는 게 되게 심정적으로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뉴스처럼 도대체 뭐가 진실인지 뭐가 거짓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무나 방송을 할 수 있는 유튜브에 너무나 가짜 뉴스가 많고 왜곡되고 보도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나 많고 정치인들은 서로 상대보고 다 가짜다, 다 거짓이다, 모두 다 모함이다 그렇게 주장하고, 도대체 이 미국 정치의 현실을 들여다볼 때 진실은 없고 서로를 향한 고함 소리만 가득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피곤합니다. 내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 그것을 위한 토론회도 아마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이 미국 정치는 기독교적 가치관을 떠낸 지 오래됐습니다. 서로를 향한 예의가 없고 서로를 향한 배려가 없고 자신을 향한 겸손과 온유를 정치 현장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도덕적 상황, 정치적 상황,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구약의 사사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절대 기준을 상실한 시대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흙탕물 같은 시대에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때로 다 하나 속에 섞여 사는 것 같아서 의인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의 선지자 엘리야가 그 배교의 시대, 하나님을 떠난 시대 속에 오직 나만 살아남았나이다 탄식했던 것처럼 우리의 눈에 의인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들이 7,000명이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도 진정 복음으로 의롭게 되어 세상의 약삭빠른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의로운 삶을 살아내고자 복음의 진리를 붙들며 애쓰는 믿음의 백성들이 남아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잠언 본문의 말씀은요, 악인과 의인, 의인과 악인을 대조시켜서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그들이 의인과 악인으로 구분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들의 궁극적인 상은 어떤 것인지, 그것을 악인과 의인을 대조해서 오늘 우리에게 마치 실물 그림을 보여주듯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의 삭, 악인이 받게 되는 그런 삭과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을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죠.
공의를 굳게 지킨 의로운 자가 도달하게 되는 곳은 바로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악을 따르는 자가 이르게 되는 곳은 당연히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어디에 이릅니까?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니라. 이 악한 시대 속에서 의를 붙들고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는 마치 뭔가를 더 얻지 못하고 더 빨리 가지 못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어디에 이른다는 것입니까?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그것이 뭔가 자기에게 당장의 행복과 당장의 만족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서 그렇게 삶을 살지만 결국에는 어디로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까? 죽음, 사망에 도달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21절을 보시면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악인은 불안하기 때문에 피차 손을 잡아서 자기들끼리 모여 웅성웅성댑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볼 것이라. 불의한 시대에 악인들이 그 숫자로 모여 웅성거리며 하나님의 의로우심, 객관적인 공의를 자기 마음대로 굽어보려고 온갖 애를 쓴다 할지라도 결국 공의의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게 될 것이고, 반면에 의인의 숫자는 적은 것 같고 불의한 시대에 늘 핍박을 받고 뒤로 밀려난 것 같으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되신 팔복 선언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결국 의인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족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10절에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천국의 주인이 되리라고 선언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떻게 해요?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런 의인과 악인의 궁극적 운명의 대조 속에서 저는 오늘 아침 주목하고 싶은 성경의 표현 한 가지가 있는데 20절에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고 싶은 표현이 20절에 있는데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우리 20절 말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이 굽은 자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 마음이 굽은 자. 의인과 악인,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는 것은 마음인데요. 그리고 그 마음에서 궁극적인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모든 행동의 원천인 우리 마음의 동기, 마음. 이 잠언의 저자는 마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곧은 것처럼 자신을 포장해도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의 그런 어떤 규정을 흠없이 지키는 것 같아 보여도 그들의 속사람 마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굽어버린 자입니다. 마음이 굽어 있다면 그들은 악인입니다. 그러면 이 표현의 반대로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마음이 곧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곧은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시편에서 시온의 대로라는 표현이 있는데 시편 84편 5절 보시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이 굽은 것이 아니라 마음에 하나님을 향해 곧게 열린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참으로 복된 자다. 시온의 대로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시온을 향해 마음의 하이웨이, 마음의 고속도로가 열려 있는 사람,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굽지 않고 마음이 꼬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곧게 열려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쏟아 부어주시는 하늘의 축복을 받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놀라운 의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죠. 반면에 마음이 굽은 자는 마음이 요리조리 뒤틀려 있습니다. 복잡합니다. 혼돈스럽습니다. 악은 우리를 혼돈스럽게 만듭니다. 뭐가 뭔지 잘 모르게 만들어요. 아주 복잡합니다. 마음이 꼬여 있습니다. 예라고 해도 예가 아니고 아니라고 해도 아니가, 어느 게 어느 건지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굽어 있으니 꼬여 있으니 막힌 곳이 많습니다. 진리는 정직하고 곧은 것인데 꼬여 있고 복잡하니 어두움 속에서 무엇인가를 꾸밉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을 통해 이득을 얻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합니다. 밝고 곧은 길을 걷고자 하지 않고 어둡고 후미진 마음의 뒷골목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잠언 10장 9절의 말씀이죠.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느니라. 바른 길, 굽은 길, 의인의 길, 악인의 길. 이렇게 대조적으로 잠언의 말씀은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의인과 악인의 대조를 보면서 먼저 우리 자신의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곧게 열려 있는가? 내 마음이 굽어 있지는 않은가? 성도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곧게 열려 있다는 증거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점검해야 아, 내 마음이 굽어 있지 않구나, 하나님을 향해 막히지 않고 곧게 펴져 있구나를 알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곧게 열려 있다는 것, 마음의 길이 하나님을 향해 닿아 있다는 것, 내 마음속에 시온의 대로가 열려 있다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도 여러분, 참된 기도가 우리 가운데 살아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는 일에 참된 기쁨이 내게 놓여 있는가? 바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점검 포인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정말 살아있습니까? 마음에 곧게 열려진 길을 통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굽어감 없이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올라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바쁘고 힘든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입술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때로 기도를 드릴 때면 시간이 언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나의 눈가에 눈물이 촉촉히 적셔지고 사람은 들어주지 않으나 우리의 마음의 모든 탄식을 듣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결코 홀로 있으나 외롭지 않으며 다시 일어나 맡겨주신 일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저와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 얻어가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기도가 죽어 있지 않고 막히지 않고 살아 있습니까? 기도를 하려고 해도 겨우 5분 버티기가 어려워요. 눈 감으면 막막해서 뭐라 말하기도 힘들어요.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인격적인 교제가 전혀 없어요. 우리 개혁주의 교회가 존경하는 박윤선 목사님, 우리 교수이자 학자이시면서도 늘 학생들에게 강조하셨다고 합니다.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십시오. 다른 어떤 것보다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십시오. 그 제자 되시는 김명훈 목사님의 회상을 이렇게 적은 글을 읽어보면요, 이 박윤선 목사님은 마지막 몸이 편찮으실 때 이제 병원에 누워 계시면서도 한 가지 소원을 항상 말씀하셨다고 해요. 기도하다가 죽고 싶다. 기도하다가 죽고 싶다. 그래서 그 김명혁 목사님께 이런 말씀을 만나면 자주 했다고 해요. 나를 지금 이 병원에 놓아두지 말고 제발 좀 산으로 데려가 달라. 산에서 기도하다 죽고 싶다. 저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좀 성경을 연구하고 책을 읽고 하는데 열심은 있으나 기도가 항상 부족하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삽니다. 제가 안식월 후에 교회 이제 11월 2일 날 와서 우리 권사님들께서 저기 부엌 근처 2층에 김치 담는다고 너무 수고하고 계셔서 인사드릴 겸 하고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어느 권사님이 저를 딱 보시더니 아, 목사님 기도 많이 하고 오신 얼굴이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떤 권사님들은 살이 쪘다 빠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에게 기도 많이 하고 오신 얼굴이라고. 부끄러웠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신발끈을 한번 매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곧게 열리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시온의 대로를 닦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우리의 마음이 굽어 있지 않은지 점검할 수 있는 점검 포인트는요, 말씀의 은혜와 도전이 막히고 있는지 아니면 말씀의 은혜와 도전을 내가 받아가고 있는지. 성도 여러분, 악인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는 듣지만 마음이 굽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심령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읽으면서 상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갈릴리 호숫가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를 직접 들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 놀라운 말씀, 복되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그 육신의 음성을 직접 들으며 그 말씀을 듣는다면 오늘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을까? 이렇게 쓰여진 말씀 말고 직접 그 자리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을 수만 있다면, 팔복을 선포하는 현장 가운데, 산상수훈을 가르치시는 현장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제자들을 모아 하늘의 축복과 교훈을 말씀하신 그 현장 가운데 내가 직접 들어가 그 말씀을 들을 수만 있다면 나의 삶이 얼마나 더 놀랍게 변화되고 내가 얼마나 더 믿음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는 그렇게 상상하게 돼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가까이에서 그 복되신 말씀을 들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있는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 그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예수님의 육성을 들으면서도 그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모함하고 꼬투리를 잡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귀로 들었으나 그 말씀이 마음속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굽어버렸습니다. 꼬여버렸습니다. 마음이 굽어있고 마음이 꼬여있는 자가 바로 악인입니다. 겉으로 몇몇의 선행을 했고 사람들 보기에 자신의 체면을 세울 수 있는 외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했다고 그 사람이 의인이 아닙니다. 마음이 꼬여 있습니다. 마음이 굽었습니다. 3년간 예수님의 그 놀라운 권능의 말씀을 들어왔던 가롯 유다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말씀이 심령으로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마음의 길이 꼬이고 굽고 막혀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들면서 우리의 마음이 굽어지지 않도록 기도를 회복하고 말씀을 회복하는 일에 우리가 다시 한번 꿇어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기준을 상실한 시대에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의 신앙의 근본이 되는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 우리의 굽어진 마음을 펴고 우리의 기도가 다시 막히지 않도록, 우리의 말씀의 은혜의 통로가 다시 굽지 않도록 주님 앞에 새로운 부흥을 바라보며 꿇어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세상 문화에 허덕이며 유튜브가 좋은 게 많아요. 유튜브가 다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유튜브에 좋고 유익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영양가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 것들에 마음을 채우지 말고 기도의 은혜, 말씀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에 굳은 것을 펼 수 있는 신앙의 결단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때 함께 부른 찬송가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어떻게 해요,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주 예수의 은혜를 입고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생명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